얘들아, 요 앞에 새로운 옷가게가 생긴 거 알아? 아, 나 알아. 학원 다녀오는 길에 봤어. 그래? 마침 새 옷 좀 사고 싶었는데 거기 한번 가볼까? 좋아, 좋아. 얼른 가보자. 아, 저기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에? 이게 뭐야? 옷은 하나도 없고. 뭔가 좀 이상한데? 저희 가게로 말할 것 같으면 풍선으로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특별한 맞춤 의상을 제작해드리는 풍선 옷가게랍니다.
풍선 옷가게랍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맞춤 의상?
멋진데?
멋진데? 자, 좋아하는 색의 풍선을 고르시면 바로 제작해드린답니다. 음, 그럼 난 이거. 오케이, 이쪽으로 이 노란 풍선으로 깜찍한 원피스를 만들어줄게요. 먼저 풍선을 가위로 싹둑 잘라주고 반으로 접어서 한 번 더 싹둑. 자, 이 부분이 치마가 될 거예요. 우와, 엄청 간단하네요. 네, 전 복잡한 건 딱 질색이거든요. 지금 자른 부분이 상의가 될 거예요. 자, 이제 입어볼까요? 옷이 너무 작아요. 잘 안 들어가요. 괜찮아요. 아주 잘 늘어나니까요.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올려주고 이번엔 치마! 와! 벌써 원피스 느낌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요. 지금 이대로도 귀엽지만 허전한 가슴 부분에 포인트를 줄게요. 작게 자른 풍선을 가슴 부분까지 올려주고 아까 잘라둔 풍선 입구 부분을 끼워서 목에 걸어주고 구겨진 부분을 잘 펼쳐 정리해주면 상큼발랄 노란 원피스 완성! 자, 손님, 옷은 마음에 드시나요? 네네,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손님은 어떤 풍선으로 하시겠어요? 전 이거, 이 분홍색 풍선이요. 좋아요. 따라와요. 도시적인 느낌의 세련된 오피스룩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풍선을 싹둑싹둑 잘라줍니다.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풍선 두 개를 잘라서 이렇게 세 가지 조각을 만들어 놓고 치마부터 입습니다. 좀 꽉 끼긴 하지만 인내심을 갖고 천천히 입으면 입을 수 있어요. 서두르다가는 풍선이 찢어질 수 있으니 조심히 입으세요. 네, 조심조심 입고 있어요. 작은 조각은 상의가 될 거예요. 가슴 있는 데까지 끌어올려줍니다. 이제 아까 만든 조각의 가운데를 잘라 긴 띠 모양으로 만들어주고 목에 한번 둘러서 아까 끼웠던 풍선 안으로 잘 집어넣어주면 세련된 디자인의 핑크 원피스 완성! 뷰티풀! 너무 아름다우세요, 손님. 고마워요. 풍선 옷은 처음인데 정말 신기하고 재밌네요. 자, 그럼 마지막 손님. 풍선은 고르셨나요? 음, 어떤 게 좋을지 모르겠어요. 알아서 예쁘게 만들어주세요. 오케이. 그렇다면 이 풍선과 이 풍선으로 투피스를 만들어 드릴게요. 이 펄감이 영롱한 아름다운 풍선을 잘라서 스커트를 만들고 은색 펄풍선을 긴 띠 모양으로 잘라서 이렇게 뒤에서 묶어줍니다. 안 풀리게 두 번 묶어주고 남는 부분은 싹둑! 한 번 더 띠를 만들어 둘러주고 묶어주면 아이돌 느낌의 반짝반짝 투피스 완성! 우와! 풍선으로 순식간에 옷을 만들다니 너무 신기해요. 스타일도 색깔도 아주 마음에 들어요. 언니들은 정말 천재예요. 고마워요. 주변 사람들한테 저희 가게 많이 추천 부탁드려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